최근 국정감사에서 드러난 일부 사정기관의 권한 남용과 불법 행위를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훼손하는 중대한 기강문란 행위라면서 강하게 질책했습니다. 국가의 3대 의무 가운데 하나가 공동체의 질서 유지인데 질서 유지의 의무가 있는 사정기관이 오히려 사실을 왜곡하고 질서를 어지럽히는 것은 중대한 의무 위반 행위라는 것입니다. 특히 위정자의 권한은 주권자로부터 위임받은 것인데 이 질서 유지 의무를 이행하기는커녕 반대로 훼손하는 것은 주권자의 의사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민주주의 훼손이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재명 정부는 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 이 같은 국기문란 행위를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임을 밝혀둡니다.